오늘 말씀을 통해 부한 자들을 향한 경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야고보서의 내용 안에서 야고보는 기독교의 교리를 설명하기보다는 구체적인 그리스도의 행위를 말하고자 합니다. 그리하여 그 교훈이 일상생활에서 일상생활이라고 하는 이 현실에서 그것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설득하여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방식을 바로잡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믿음의 행함이라고 하는 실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하여 야고보는 신앙의 공동체 내부의 삶에 관심을 두고 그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건강한 공동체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역시 그리스도인으로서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 무엇이 수반이 되어야 하는가? 온전한 믿음으로 하늘의 선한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바른 자세를 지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오늘 본문은 부한 자들, 아주 강력한 어조로 부한 자들을 향하여 장차 임할 재난에 관하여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신앙의 공동체 안에 이 부라고 하는 이, 이 부라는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재물에 관하여 이 재물에 관한 문제를 깊이 생각해 보며 재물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감당하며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공동체 안에서 귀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재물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귀한 달란트를 믿음의 선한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사용되어져야 하는지를 우리는 잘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오 장, 오 장 일 절의 말씀에 무엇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까? 들으라라고 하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부자들에 대해 경고하기에 앞서서 이 편지를 읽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관심을 주게 합니다. 들으라 라고 하는 이 말을 통하여 이 편지를 읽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관심을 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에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울고 통곡하라고 하는 이 반복으로 말미암아 부자들의 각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을 보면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고보는 울고 통곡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부한 자들에게 너희에게 임할 고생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고난에 직면하여 가슴을 치면서 울부짖을 때가 있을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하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글을 읽고 있는 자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부를 쌓아가는 일이 삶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단순히 부자들이 재물이 많다는 사실로 비난을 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말하는 것은 부자들이 돈을 버는 문제가 부정한 방법으로 부를 쌓는 잘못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성경의 말씀에 따라 그리스도의 공동체 안에 가난한 이웃을 이웃과 나누기보다는 오히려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에 욕심을 부렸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소유한 부를 잘못 사용한 예에 관하여 누가복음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와 또한 부자와 나사로의 경우에, 경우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실에 대하여 제자들을 가르치셨는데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말씀하시면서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부자들에게 완전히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큰 부자였으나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고, 또 부자였던 욥 역시 순전하고 정직한 자라고 하는 칭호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 나온 부자들은 하나님의 뜻과는 달리 매우 이기적이고 불의하게 재물을 모으고 사용한 자들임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불의한 부자들에게 닥쳐올 심판에 대해 아주 강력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 야고보는 불의한 부자들의 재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 재물을 너희 재물을 이리 썩었고 너희 옷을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불의한 부자들의 심판을 당하게 될 범죄는 재물을 쌓아놓는 행위라고 지적합니다. 그들은 너무나 많은 재물을 쌓아놓기, 놓았기 때문에 그들의 재물은 썩었고 그들의 옷은 좀먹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가 살던 당시의 재물은 보통 돈뿐만이 아니라 곡물, 기름, 값진 옷과 생필품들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재물이 썩었다는 것은 불의한 부자들이 어떻게 했다는 의미입니까? 자신의 곡식을 가난한 자들과 나누지 않고 그것들을 창고에 쌓아놓기만 해서 쓸모없이 썩어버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한 옷이 좀 먹었다라는 것은 너무 많아 입지 않고 옷장에 보관해둔 옷이 좀 먹을 정도였음을 말해주고 있는데, 당시 의복은 재산 중 큰 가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옷이 그렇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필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부자들은 그들의 공동체 내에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야고보는 썩었다, 또한 좀 먹었다, 녹이 슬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하여 그들을 사로잡고 있는 부가 궁극적으로 아무런 가치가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불의한 부자들이 오랜 동안 금과 은을 축적했었는데 그것들이 녹이 슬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금과 은은 녹지 않습, 녹슬지 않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야고보가 이렇게 녹슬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하여 재물, 세상의 재물, 금과 은이 잠정적이고 덧없는 성격임을 강조하고 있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쓰이지 않는 것은 아무런 쓸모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물 안에 이렇게 우리 안에 있는 재물이 썩, 썩고 좀먹고 녹슬어 있는 것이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인생도 잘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있지는 않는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따라 살고, 살고 있지 않는지를 우리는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야고보는 불의한 부자들이 잘못하고 심판받아야 할 이유에 대하여 하늘의 보화는 제쳐놓고 세상의 재물을 쌓아두려고 하기 때문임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쌓아놓아야 합니까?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그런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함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부자들이 소유하고 있는 금과 은이 녹이 그들에게 증거가 될 것이라는 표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실 때에 그것들이 부자들을 고발하는 정죄하는 증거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녹이 들었다, 이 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하실 거라고 하는 그런 증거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하여 부자들이 아주 처절하게 파멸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상징이며 형벌의 도구입니다. 결국 불의한 부자들이 쌓아둔 재물 때문에 약자들을 착취하고 남을 짓밟으면서 주변의 도움을 호소하는 자들의 소리를 외면하고 자기들의 배만 채우는 데 급급했는데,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파멸에 이르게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엄한 심판에서 결코 벗어나지 않을 것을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불의한 부자들이 심판받게 될 범죄에 대하여 밭에서 추수한 품꾼의 삯을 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또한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사 절의 말씀에 보면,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품꾼들에게 삯을 주지 않는 농장의 주인들의 불의를 아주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 불의한 모습으로 인하여 재물을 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 농장 주인들의 일꾼들에게 동전으로 품삯을 주었는데, 야고보는 동전이 소리를 내어 농장 주인들의 죄를 고발하는 것처럼 묘사하고 있습니다. 부자들이 품꾼들의 삯을 지불하지 않는 것은 율법의 명령, 하나님의 명령을 범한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내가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부자들이 품꾼들의 품삯을 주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이며 품꾼과의 약속을 깨뜨리는 것이고 사회의 질서를 파괴하는 것이며 공의를 실천하지 않는 것임을, 하나님이 그 책임을 물을 것임을 반드시 말해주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하나님을 만군의 주라고 하는 호칭을 사용함으로 억울함을 호소할 곳이 없는 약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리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실한 소망과 위로가 되시며 반드시 불의한 자들의 부자들의 책임을 물을 것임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만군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야고보는 불의한 부자들은 하루하루 생존을 위해 품을 파는 노동자와는 다른 삶을 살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데, 본문 오 절의 말씀에 보면 무엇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부자들이 가난한 품꾼들의 삯을 주지 않으면서 사치와 쾌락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부자들의 재물에 대한 탐욕은 결국 사치와 방종에 빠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재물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사치와 쾌락을 좇아 살아가라고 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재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하신 것인데, 결국 부자들의 재물에 대한 탐욕은 결국 사치와 방종에 빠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마음을 살찌게 하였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하여 재물과 쾌락에 빠져 죄를 지으면서도 죄에 대하여 아주 무감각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축들이 도살의 날을 위해 살찌우듯이 본문의 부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심판의 날을 위하여 자신들의 죄악된 마음을 살찌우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소나 돼지 같은 짐승이 도살장에 끌려가 도살될 날을 모르고 살아가듯이 부자들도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는 사실을 모른 채 쾌락에 빠져 빠져나오지 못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륙의 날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이미 그들의 머리 위에 있음을 말하고 있음에도 그날의 존재를 부인하거나 존재를 알아도 그날이 아주 멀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야고보는 품꾼들의 품삯을 주지 않고 빼앗는 것도 모자라 그들의 힘을 사용하여 그들에게 대항하지도 않는 자를 비난하고, 비난하고 죽이는 일까지 저질렀음을 말해주고 있는데, 오늘 육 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가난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부자들에게 착취당하는 자들은 아무런 대항을 하지 않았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죄짓지 않고 성실하게 자기의 책임을 다하면서 살아가는 가난한 의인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살인죄를 범하였음을 또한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오늘 본문은 보면 야고보는 온갖 수단을 방법을 통하여 재물을 쌓기에만 급급하며 이 재물들을 자기들의 향락과 즐거움을 위해서만 사용하는 것도 모자라 의인들을 핍박하는 불의한 부자들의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사륙의 날에 스스로를 살찌우는, 그리하여 재앙과 형벌을 쌓고 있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을 통하여 재물을 쌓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인생이 아니라 재물을 통하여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결국 우리의 재물은 어디에 쌓아두어야 하는가, 하늘에 쌓아두어야 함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서 얻은 재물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귀한 달란트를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또한 어렵고 힘겨운 자들을 위하여 아름답게 사용되어져야 되는 그런 충성된 일꾼들, 또한 사명을 받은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무엇을 가져야 하는가? 귀한 믿음, 하나님의 하늘의 선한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 그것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가르쳐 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욕망과 욕심으로 가득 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방법을 따라 세상의 욕심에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매일매일같이 하늘의 선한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부한 자들에게 경고하는 이, 이 경고를 통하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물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귀한 달란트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